녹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짠! 바로 현대 캐스퍼 자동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플레이스테이션 5예요. 다이슨의 에어랩이에요. 아이패드 에어, 맥북 에어 13 이번 달에 새로 나왔습니다. 참숯 마라치킨이 출시가 됐어요. 소스가 진짜 미친 소스입니다. 안 먹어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이거보다 맛있는 치밥 없어요, 진짜로. 진짜 치킨으로 이게 최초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요. 녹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 핵이득 마켓이 회원수가 60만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485개의 중소식품 업체들이 입점이 되셔서 약 1200개 정도의 입점 상품이 진열이 돼 있고요. 300억 가까운 거래액을 기록했고요. 또 제가 2년 전부터 꾸준하게 핵이득 PB 상품들 만들지 않았습니까? 벌써 42개예요. <laughs> 이게 여러분들 무려 우리 녹진이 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 200만 개가 판매되었습니다. 와, 말이 200만 개지 가늠을 할 수 없는 숫자인데요. 그래서 이제 연말이잖아요. 24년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소소하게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5예요. 이거는 제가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12월 31일 날 추첨해서 드릴 거고요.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점점 나옵니다. 자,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 자, 그 다음에 짠! 이거는 바로 다이슨의 에어랩이에요. 혹시 남편분들이시라면 이거 와이프 선물 주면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짠! 빠질 수 없는 아이패드 에어 11 M2 와이파이 버전이고요. 128기가짜리 이것도 하나 드릴 거고요. 여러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야, 이거 세다. <laughs> 여러분 이게 뭐게요? 이게 바로 맥북 에어 13 M3입니다. 256GB SSD고요. 하나 더 있는데요. 가져올 수가 없어, 이거는. 그래서 이미지로 띄워드릴게요. 짠! 바로 현대 캐스퍼 자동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쳤다. 자, 일단은 자동차랑 이 제품들은 12월 27일까지 핵이득마켓을 아무거나 이용하신 구매만 하셔도 구매 번호로 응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3번 샀다 그럼 응모권이 3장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요 플스 같은 경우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예쁘게 잘 멋지게 다시는 분들께 요 선물을 한 대 드릴 건데요. 12월 31일 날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바로 추첨할 거니까 12월 31일도 기억해 주시고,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고 또 앞으로도 진짜 맛있는 먹거리 싸고 좋은 거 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요, 짠! 현재까지 30만 개가 팔렸어요. 진짜 이 핵이득마켓 베스트셀러고 아마 녹진이라면 안 드셔보신 분 없는 냉동고에 하나씩은 저장돼 있을 법한 바로 참숯 양념치킨. 지금도 엄청 잘 나갔는데 이게 요즘에 치킨값이 너무 비싸니까 이게 이제 7,000원대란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딱 따가지고 돌려가지고 치밥까지 해 드시는, 그래가지고 많이들 드시죠. 그리고 2탄으로 나온 게 짠! 바로 참숯 양념 치동이죠. 치킨 먹고 이 안에 우동까지 다 들어있어서 그냥 전자레인지에만 돌리면 치동이 나와버리는 획기적인 제품이에요. 치즈까지 올려 먹으면 훨씬 맛있고, 그래서 이 두 개가 나왔는데 이번 달에 새로 나왔습니다. 바로 짠! 참숯 마라치킨이 출시가 됐어요. 이거 마라소스 맞추느라고 참 힘들었는데, 일단은 이 제품들은 진짜 국내산 참숯에다가 쌈바 닭다리살로만 이루어진 이거를 구워요. 그래서 참숯 분량을 막 내가지고 이제 제가 직접 개발한 특제 마라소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특별하게 분모자 당면하고 푸주를 넣었어요. 푸주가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두부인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마라가 땡기는데 치킨도 땡겨. 진짜 치킨으로 이게 최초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요. 참숯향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이 마라 향과 참숯향에 미쳐버립니다. 그리고 남은 소스로 치면이나 치밥 해 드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순한 맛 매운맛 있지만 요거는 한 가지 맛이라는 거. 일단은 이게 까보면은 참숯 양념치킨은 보시면 치킨만 가득 들어있습니다. 치동은 보시면 우동면 보이시죠? 꼬불꼬불한 거. 근데 요거는 보시면 푸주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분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식이 땡기거나 숯불치킨 왜 이렇게 비싸 그러신 분들은 이거 시리즈로 이렇게 재 놓으시면은 외식값 확실히 굳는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일단 요거는 전자레인지 제품이니까 전자레인지 돌려올 건데 12월에 두 가지 제품이 더 나왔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면 이 핵이득 김치 두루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해먹으려면 좀 귀찮기도 하잖아요. 아예 만들어버렸어. 그래서 두부만 사가지고 두루치기 해먹어도 되고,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만 돌리면 고기 굉장히 많이 넣었거든요. 아마 고기 반 김치 반일 겁니다. 맛있게 나왔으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리님과 협업해서 만든 말리의 쭈꾸미 짜장 만쭈짜가 나왔어요. 요거는 제가 말리님을 한번 여기 모셔가지고 개발 스토리부터 어떻게 먹는 게 맛있는 건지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요것도 지금 엄청 세일하고 있고, 이거 쟁반짜장이거든요. 2인분입니다. 쭈꾸미도 잔뜩 들어있기 때문에 엄청 맛있으니까 강추드리고요. 오늘은 요거 두 개는 말고 치킨 3종 데펴가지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바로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참, 차! 자, 다 됐습니다. 냉장해동 해서 하면은 한 3분만 돌리시면 되는데 얼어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멍을 하나 뽕 내세요. 이렇게 3분, 4분 돌리세요. 그 다음에 흔들어가지고 양념 잘 묻힌 다음에 3분 정도 더 돌리시면 되고, 치즈 하실 거면은 그 한 4분 정도 돌리신 다음에 흔든 다음에 치즈 올리시고 한 2, 3분 정도 더 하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맛있게 됩니다. 그리고 치즈는 옵션에 있어요. 요거 옵션에 있다는 거 바로 하나 다 뿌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야, 이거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맛을 알아서.
야, 숯불향 기가 막힙니다. 그 다음에 마라치킨. 야, 오, 냄새 좋아. 제가 딱 좋아하는 마라향이고요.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7,900원 출시 똑같이 출시했지만 맛보시라고 이게 워낙 마진이 많이 없다 보니까 7,300원에 지금 세일 중이니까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 환장할 겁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푸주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분모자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벼 먹으면 돼. 와, 냄새 미쳤다. 이러면 초간편 마라치킨. 일단 참숯부터 먹어볼게요. 아, 소맥 한잔 해야 되겠다. 가시 여러분, 참, 참, 참. 여기 보시면 이 직접 직화로 참숯에 구웠다는 증거고요. 여기에는 구멍떡이 들어있어요. 양념이 싹 배는 이런 식으로 떡이랑 같이 먹으면 돼. 이거는 제가 만들었지만 안 먹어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진짜. 와, 이 닭다리살이라 뻑뻑한 것도 없고, 여러분이 아는 그 참숯 양념, 바베큐 양념 그겁니다. 달지 않고 아주 짭조름해요. Oh my god. 그 다음에 요거는 치동. 그래서 이렇게 면이랑 치킨이랑 이렇게, 이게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도 이렇게 탱글탱글한 게 기술이에요, 여러분들. 와, 미쳤다. 너무 맛있다. 쫀득쫀득한 거 보여주죠. 치즈를 꼭 해서 드세요. 이렇게. 치킨 한번 시키고 배달시킬 돈으로 요거 하나씩 사면은 3일 동안 치킨 파티 할 수 있어. 세 가지 맛. 소주 한 병 먹고. 참, 참, 참. 자, 이번에 야심작 이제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죠. 소스가 진짜 미친 소스입니다. 어우, 진짜 마라 좋아하시면 너무너무 맛있는 마라 향이고요. 이 푸주 봐봐, 푸주. 이 전자레인지로 이거 개발하는 게 쉽지 않은데 제가 해냈습니다, 진짜. 분모자 엄청 쫀득거려. 아주 심하게 마하진 않고 뒤에 어느 정도 마함이 계속 치고 올라와요. 그래서 먹다 보면 땀 납니다, 진짜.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얼얼할 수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완전 꼬량주에 먹어도 좋겠다. 이 소스 남잖아요. 여기에 밥 비벼도 맛있어. 아, 혀가 얼얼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가 버리잖아? 그러면 매운맛이 안 느껴져요. 달달한 맛만 느껴져. 잡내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아, 안 되겠다. 밥 하나 해올게. 아, 뜨거워. 아, 이거는 밥이 생각나. 밥을 좀 말아야 되겠어. 소스 있잖아, 여기 소스. 여기다가.
반은 여기다 말고 마라치밥, 그 다음에 반은 여기다 말아버려. 여기는 정통치밥. 이거 드셔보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이게 전자레인지로 낼 수 있는 맛인가 한번 여러분 체크해 보십시오. 아, 이렇게 치밥. 이거보다 맛있는 치밥 없어요, 진짜로. 필수야, 필수. 와, 맛있다. 어차피 이번에 이거 사시면 이거 다 응모되는 거 아시죠? 제 말 믿고 무조건 하나씩 다 드셔보세요. 다 진짜 개성이 달라요. 그 다음에 마라치밥. 푸주까지 이렇게 딱 마라치밥. 와, 너무 맛있는데? 여기에 이제 산초가루나 그런 거 안 씹히게끔 다 갈아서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치밥해서 드세요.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맛있다. 아니, 섭섭하겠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치동. 아직도 면 탄력 있는 거 보이시죠? 기술입니다, 이게. 아, 와, 땀나. 진짜 맛있게 불편하지 않게 마하고 매콤합니다. 참고로. 막잔하겠습니다. 참, 참, 참. 자, 여러분들 신제품 출시도 알려드리고 또 그동안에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자동차부터 시작해가지고 플스, 맥북 에어, 아이패드 에어, 그 다음에 다이슨 이거 다 준비했으니까 많이 응모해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써주세요. 12월 31일 날 제가 라이브에서 실시간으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올해도 너무 감사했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12월 31일 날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추첨할 거니까 12월 31일도 기억해 주시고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